일, 화신, 탈퇴.
어, 레이드 특성인가?
어, 그걸 갖다가 돌놓기 전에 얘기를 하셔야지.
레이드 언제 갔다 왔냐고?
방금 갔다
그거 레이드 아까 여덟 시에.
그래서 지금 레이드 특성이라고요?
아니요? 그랬으면 나갔다 왔지. 지금? 둘?
네.
치유의 전환. 무자비한 돌격. 부원삼 뒤에 어깨 더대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무자비한 돌격.
번성.
아씨, 태풍 찍고 올걸.
무자비한 돌격.
어? 원한인데? 태풍이 없어?
뭘, 뭘 찍었어?
아, 쟤들은 태풍으로 안 밀린 애들이구나.
아니, 아니, 그걸 떠나서 태풍 안 치면 뭘 찍어?
태풍 안 찍고. 어디갔어? 아, 저기 있구나.
아야,
원한인
공포의 비명소리.
탱, 탱 징 좀 찍어줘봐요.
어, 여기, 우르솔, 우르솔 거라.
우르솔 칠 초 남았는데 아직.
흡선.
그냥 여기 알아서 어둠에.
아,
공포의 비명소리.
무서워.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애들이 왜 이렇게 빨리 없어지지?
원하는 주간에는 태풍 있어야 되지 않아요?
원하는 태풍으로 안 밀린다고 안 했어요, 방금?
밀리는데?
밀려요.
아, 그래요?
안 밀릴 리가.
음. 태풍 찍고 와야겠다, 이번 주에.
톱날 이빨. 공포스러운 얼굴.
시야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니, 씨, 비,
우르솔 태풍 둘 다 있어야 되잖아.
추격.
뭐야.
추격. 톱날 이빨.
공포스러운 얼굴.
시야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어, 너무 빨리 나갔네.
응?
추격.
좀 일단 일단
집어삼키기.
어,
어, 죽었어.
먹혔어. <laughs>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어떡해.
왜 거기서 뻐대고 가만히 있어.
톱날 이빨.
처음에 그 숨을 썼는데 그 숨이 또 있다고 생각한 건
공포스러운 얼굴.
시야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이 목소리 작게 나오지?
추격.
응?
이나랑
이게 인상폭 이상해. 이나랑은 인간인가요?
네.
집어삼키기.
앗!
뭐야?
어?
아, 나 진짜. <laughs> 나 왜 그래?
정말
아니, 안 먹힐 줄 알았는데 먹히네.
이분들 진짜 난 진짜 답답해.
재물을 바쳐.
정말 부끄럽다.
답답해. 아, 정말 부끄럽다.
난 안 부끄러운데?
원래 부끄러운 건 다른 사람 몫이에요.
님들이 대신 부끄러우셈. 난 안 부끄러울래.
지금 전투 중인 사람. 전투 중인 사람. 어디가 일로 와.
어, 여기 아닌가?
어디가?
잠깐만. 아, 나 애드 됐어. 어떡해. <laughs> 죄송해.
와, 나 진짜.
그, 아니, 죽척했어.
아니.
아, 여긴 줄 알았어요. 죄송. 항상 저기로 가길래. 나 거기
어, 그냥.
치유의 전환. 무자비한 돌격.
<gasps> 살려주셈.
웃음. 아,
무자비한 돌격.
인간인데 구슴이 어딨을까?
아.
부활선 뒤에 어깨다돛. 치유의 전환. 무자비한 돌격.
아이씨.
이거 너무 아픈 거 아닌가?
와, 이거.
이건 너무 아픈 것 같은데.
무자비한 돌격.
아, 알려줘요.
아니, 뭐. 아이고야, 아이고야.
나
이거 그냥 다 죽는구만, 여기서.
아니, 뭔가 딜 사이클을 돌리기도 전에 죽어버리네.
부활선 뒤에 어깨다돛.
아니, 여기 오지 말.
무자비한 돌격.
와, 미치겠다.
아, 진짜.
아,
치유의 전환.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이쪽 가지 말지.
너무 아픈데?
화염 마법 부여.
아, 죽겠다, 또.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무자비한 돌격.
아, 할 수 있대.
부활선 뒤에 어깨다돛.
아,
그치. 탱은 안 죽지.
치유의 전환.
아이씨.
이거 차단도 안 돼. 치유의 전화.
아씨, 진짜.
무자비한 돌격.
이게, 이게 맞는 건가?
아,
아니, 이거 와서 뭐,
지금 벌써 십이, 십이
화염 마법 부여. 화염 마법 부여.
아니, 나 죽어서 오자마자 또 죽었어.
뭐 살 수가 없어요.
치유의 전환.
어우씨, 나 죽겠다.
계속 죽어요.
무자비한 돌격.
여기 이 길은 아닌 것 같아요.
부활선 뒤에 어깨다돛.
이게 뭐야? 어,
마법 해제.
아니, 생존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네.
무자비한 돌격. 치유의 전환.
아, 나 생각,
아,
화염 마법 부여.
아,
정말 <laughs> 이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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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맞는 거야? 맞는 거야.
이십이 단이 왜 이럼?
무자비한 돌격.
아, 나 진짜.
나 저거 다시 가. 때려쳐.
치유의 전환. 마법 해제.
여기 경화 때 여기 오는 게
화염
탱 죽었다.
맞나?
마법 부여. 끊으세요.
탱 죽었다. 탱 죽었다.
와, 탱도 죽었다. 아, 몰라.
탱 죽었다.
음,
무자비한 돌격. 치유의 전환. 무자비한 돌격.
뭐야. 근데 전투 이어지는 거야, 지금?
피 계속 차는데?
부원삼 뒤에 어깨 더돗. 마법 해제.
택도 죽음.
이거 숨어, 숨어.
무자비한 돌격. 화염 마법 부여.
또 죽겠다.
아, 나 물약이 하나도 없네.
무자비한 돌격. 마법 해제. 부원삼 뒤에 어깨 더돗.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미쳤네, 진짜.
무자비한 돌격.
디버프가.
화염 마법 부여.
아니, 이쪽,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아,
진짜.
무자비한 돌격.
우리 이십 데스.
다시 가, 다시 가. 이거 아니야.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이것만 잡으면 돼.
아, 아니야. 왜 이쪽으로 왔어요? 이쪽 가는 거.
화염 마법 부여.
와, 아까, 아까 제가 낮에 글로벌에서는 여기 숨수학 넘어갔거든요?
무자비한 돌격.
그럼 근딜이 있었겠지, 그때는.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우리 근딜이 없는걸.
아니, 근질이 있고 없고가 문제가 아니고, 어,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일단, 일로, 여기 길 뚫어서 일로 가야 돼, 어차피.
아, 뭔가,
지금 쿨기 있- 밀감님 있고, 찌롱님 여기 잘 살려야 돼.
이거 또 방금 같은 상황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여기, 여기, 여기서 한 십팔 데스 더 추가할까요?
밀감님 여기, 여기는 한 명 더 적으니까, 잠깐만. 갑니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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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 아,
나 지금 침묵 하나 걸어놨고요.
나 별.
제가 동굴 차단 못 가요.
부원삼 뒤에 어깨 더돗. 무자비한 돌격.
아,
어, 돌격 한 번 뛸 때마다 죽는데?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이거 있잖아요. 얘네 분노했잖아.
마법 해제.
분노를 왜 안 풀어줘?
치유의 전환. 무자비한 돌격.
경원데.
바쁘니까 못 풀지.
너 보일 때마다 풀고 있긴 한데.
지금 두 마리 다 분노한 상태 두 마리에 점사 맞았으니까 죽었지.
무자비한 돌격.
아니면은 그 <clears throat>
무자비한 돌격.
여기서 다 붙고 한 명이 뭐에 죽은 거야?
아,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영혼 불사르기.
그거 디버프. 겁나 아픈 디버프. 이거, 이거.
그, 그, 아, 빨대 꽂히는 거야, 저거.
예.
형,
근데 없어, 지금 생존기고 뭐가 아무것도 없어. 할 수가 물약도 없어.
형 살려야지.
뇌정지 왔는데.
이지.
뭐가 있지?
<laughs>
나 지금 약간 이 현, 현타 왔어.
이거, 이거 약간 그 예능 팟을 짜신 건가요, 지금?
아니요. 아, 이번 주 여기가 쉽던데, 나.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laughs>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무자비한 돌격.
이, 이제, 이제 밀감님 우리 팟 안 온다, 이제.
어, 살려주고.
수열.
여기 헬팟이에요.
잠깐, 이거는 차단을 해도 먹, 이거
사람 살려.
무자비한 돌격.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별을 가만히 아무 차단 안 하니까 저렇게 아프지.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무자비한 돌격.
몰라.
수열. 무자비한 돌격.
아이씨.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이거 블러드 여기서 씁시다. 여기 쫄에서 잠깐만. 저 불러온 다음에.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블러드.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무자비한 돌격. 수열. 수열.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무자비한 돌격.
여기 경매제 하라고, 이거. 이거 죽는다니까.
무자비한 돌격.
이거 이제 풀.
나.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그, 찌렁님 일 번 우설 깔아줘요. 우설. 여기.
황금 영혼.
우설 안 깔렸는데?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뭐,
녹아내린 황금.
이게 쫄을 이렇게 안 눌러?
수열.
번성.
아, 화산 진짜, 씨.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암사는 화산 진짜 힘들게 하죠. 채널링 다 채널링.
황금 영혼.
그 이 번 운설 밀감.
이거 흑마 니무에 쓰다가 저 화산 뜨면 진짜 짜증날 것 같아.
녹아내린 황금. 수열. 만화 칠십 퍼센트 미만.
이거 형님 묶어줘요.
덧, 덧.
어, 어디 있구나.
만화 칠십 퍼센트 미만.
그러네. 터치 이미 깔려있네.
황금 영혼. 녹아내린 팔십 퍼센트 미만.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어이, 잠깐만, 잠깐만. 어우, 나가지 말고 여기서 부활해.
이거 예능 팟이 맞는 것 같은데.
진짜 <laughs> 어떻게 여기서 죽을 수가 있어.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빨리 일어나, 일어나.
아! 나, 나, 나 초대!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또 때, 아.
아니, 뭐.
아니, 아니, 이거, 아!
말을 해봐, 말, 말을 해. 안 보여, 안 보여.
아.
뭐, 뭐 했어?
아니, 이거 펫, 펫 소환 해제하다가 잘못 눌렀어.
진짜 이분. 아, 완전 개그, 개그, 개그하시네, 오늘.
아, 이거 진짜 뭐, 볼 수 있는 모든 걸 다 보는 것 같은데?
순서대로.
아, 죄송합니다. 아니, 지롱님 보고 <laughs> 웃다가 잘못.
아니, 개그, 개그 욕심 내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안 내겠습니다. 아, 이게 생존 펫으로 바꾸려고 너무 무서워서.
여기 붙으셔야 돼, 밀감님. 여기서는 붙는 거야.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붙으셔가지고.
사실 불 나오고.
얘네가 안 붙으면은 시전을 하고요. 붙으면은 시전 안 해요. 이런 거 누가 가르쳐준 사람 없죠?
원래 알고 있지 않나요? 다들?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와!
근데 뭐 이거 내가 알려줘가지고 안 거잖아요.
공포의 비명소리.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아니, 어쨌든 알려주든 어쨌든 알고 있단 말이야.
아, 그러니까 모르셨을까봐 얘기하는 거지.
흡선, 공포의 비명소리. 공포의 비명소리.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피 육십오 퍼센트.
공포의 비명소리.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공포의 비명소리 미만. 공포의 비명소리.
아, 우리 이십사 데스네 벌써.
이따가 저기, 아, 이거 잡고 가요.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에모나요.
가운데 잡으실 거예요?
공포의 비명소리.
여기 울솔 깔아줘요, 좀. 울솔, 울솔, 울솔.
공포의 비명소리.
아, 제발, 제발,
울솔,
어, 진짜.
제발.
울솔, 울솔.
해제.
너무 아픈데? 아.
아유, 진짜. 차단이 왜 안 돼?
우리 이미 깔려있지.
아, 나 떨어진다. 어떡해.
아,
아, 미치겠.
공포의 비명소리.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아, 살 수가 없.
음,
공포의 비명소리.
씨, 정말.
살 수가 없다.
아,
살
이번,
다 죽어서 차단이 안 돼.
아, 네.
이거 방금 누가 차단 안 했어요?
공포의 비명소리.
이번 주 장난 아닌데?
지금 같이 와야 돼요, 이거.
공포의 비명소리. 공포의 비명소리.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어, 아무리 경화도 여기 <laughs> 좀 심각, 내가
공포의 비명소리.
아니, 한 땀 한 땀 갔으면 벌써 막내 앞이겠다.
그건 아닐 것 같아.
아니, 방금 차단이 안 돼서 공포 때문에 죽은 거잖아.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부적의 보루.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부적의 보루. 동의 일격. 불안정한 사술.
이게 신하면 한번 태강 한번 넣었어요.
부적의 보루.
이거 영절, 영절. 그.
어, 다음에 쓸게.
불안정한 사술.
우리에게 다음은 없다.
<laughs>
동의 일격.
빨리 써라.
앵겨가고.
만화 칠십 퍼센트 미만.
쓰라고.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아, 살려줘.
나부터 살려줘.
아니, 뭐, 도망 다니라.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뭐 할 수가 없네.
다음은 없었네.
불안정한 사슬.
이거 불안정한 사술 조드는 안 걸려요?
안 걸리는 게 아니고, 네, 안 걸려요, 저도.
조드 대상으로 시전하면 자르지 말아야겠다.
네, 맞아요. 그 대상에 시험해보는 게 아니고.
조드는 왜 안 걸려요?
이 변신 면, 변이 면역?
만화 칠십 퍼센트 미만.
면역이라서 안 걸려요.
아,
지금 얘 잡는데도 지금 이 모양이잖아. 아까 일로 왔어도 지금 이거랑 다를 게 없어.
만화 육십 퍼센트 미만.
아니, 어, 여긴 아무도 안 죽었는데.
여긴 죽진 않았잖아요. 응. 완전 다른데.
만화 오십 퍼센트 미만.
아까 저기서 몇 명이 죽었나?
<clears throat> 빨리 자리 잡아요, 빨리. 자리 잡아요. 갑니다.
만화 칠십 퍼센트 미만.
만 없는데?
맹독도약. 고약한 악취.
조심해. 피 육십오 퍼센트.
맹독도약.
아프지 마세요.
맹독도약.
여기 블러드 안 쓰죠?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네.
펫 안 꺼냈어.
맹독도약. 고약한 악취. 맹독도약.
아직 깨면 안 돼요.
맹독도약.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이제 슬슬 맞춰야겠는데?
고약한 악취.
언제 잡, 잡아줘야 돼.
깨시다.
부활.
깨면 돼.
부활.
깨면.
끝.
급속 부패.
아프지 마. 아프지 마세요.
고약한 악취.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고약한 악취.
흡선.
고약한 악취. 만화 칠십 퍼센트 미만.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볼카리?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또 산산조각 나다니. 상관없다. 다시 만들면 되니까. 하지만 너흰 죽으면 그걸로 끝이지.
쉽네. 삼십 데스를 누가 채울 것인가. 이중 여기서 죽으면 안 돼요.
제법이고 여기에
이거 실 하는 거 뭐 하는 거 상관없는데 무빙 할 때는 뭐, 못 놓고 그냥 무빙부터 해요.
하지만 내가 오늘 너희 피를 마신다는 사실은 변함없다.
다치면은 답 없으니까. 무빙 꽤 많이 할 거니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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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오세요. 빠르게 쫓아오셔야 돼요. 처음에는 한 이쯤에서 깔아요. 이쯤에서 영 봅니다. 초불 주시고
다자리님께서 곧 깨어나신다. 너희 그걸 못 보고 죽으리라.
파멸의 고통.
영불 와요.
꼬챙이 꿰기. 영혼 분리.
이격하거나 도망가세요. 캬캬캬캬.
아프지 마세요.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바닥은 피해야죠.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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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쫄라 쫄라
꼬챙이 꿰기.
구석으로 오세요. 뒤, 뒤 콩물 쪽에 오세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당신의 파멸의 고통.
아프지 마세요.
계속 와. 계속 이쪽으로 와요. 콩물 쪽으로.
아프지 마. 피 봐야 해.
꼬챙이 꿰기.
괜찮고 여기까지 쫓아와. 뒤로 와.
파멸의 고통.
여기 뒤로, 뒤로 쭉 나와요. 영혼분리 곧 나오거든요.
바닥은
샤드라의 메아리.
갇혀요. 갇, 갇히니까 뽑고, 뽑고
피해야죠.
만화 꼬챙이 꿰기.
나서 빠져나오셔야 돼요.
이격하거나
커지니까.
영혼 분리.
도망가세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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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프지 마세요.
파멸의 고통.
누구 아무래도 어.
묶어. 꼬챙이 꿰기.
나오세요. 빠져나오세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꼬챙이 꿰기.
바닥은 피해야죠.
샤드라의 메아리.
빠져나와요.
파멸의 고통.
여기까지 빠져나와. 빠져, 빠져나와야 돼. 여기까지 나와서 빨아야 돼.
꼬챙이 꿰기.
여기서. 영불 여기서까지.
이격하거나 도망가세요.
영혼 분리.
캬캬캬캬.
피 봐야 해.
꼬챙이 꿰기.
잘 빠져나오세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당신의 파멸의 고통.
피 육십오 퍼센트? 아프지 마세요.
어?
바닥은 피해야죠.
샤드라의 메아리.
됐어요.
꼬챙이 꿰기.
못 봤어.
영불 나오기 전에 죽이면 돼요. 음, 아, 여기 구석, 구석으로 넣으세요.
파멸의 곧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구석으로. 안으로, 안쪽으로.
삼십 대 쓰는 내가 채운 걸로.
응.
축하, 축하.
그럼 템 드세요.
아이씨, 힘들어.
어,
삼십 데스 템 먹자.
돈.
이네. 내가 먹었네.
햄 세 개 나왔네. 끝.
어, 그쪽. 손. 그쪽 손.
아, 마이더스의 부족?
음. 나 그거 먹으러 들어온 거예요.
저도 이거 먹으러 왔어요.
응.
네.
그거 뭐, 뭐 하는 거래? 딜러?
야드용?
아니, 화종님은 뭐 딜러요?
뭐가 해야 돼? 아, 레이드에서 쓸만한 딜장 친구가 없어가지고. 원래 저게 레이드 때 쓰거든요.
아, 아니, 저거 먹으러 왔는데 뺏어갔어.
어, 필요 없잖아요.
아니에요.
나도 안 하면
야다, 야다 할 때 쓸 거예요.
야도 말고,
야도 하는 걸 본 적이 없는 걸.
야도 하면 말릴 건데.
<laughs>
아, 이번 주 세기 왜 이렇게 힘들어요?
아이씨, 사제는 이십 단으로 다녀야겠다.
못 해먹겠네.
이십이 단 가니까 너무 힘드네.
섬 최고의 상품만을 취급합니다.
어. 엄청, 엄청 피곤했는데 잠은 깬다.
<laughs> 어디 더 가실 거예요?
네, 다음 어딘가요?
한, 한 판 정도만 가능할 듯. 내일 아침 일찍.
이거는 좀 내가 아까 이십이 단 간 거랑 너무 좀 달라서 아까랑 비슷하게 했는데 결과는 네, 너무 다른데.
어디 우리를 글로벌 선수 취급을 하시다니.
딴 데 가요, 딴 데.
실망이야.
<clears throat> 또 어디 가실 거예요?
어디 가지?
어디 갈래요? 자, 돌, 상록숲, 어숲, 저택, 몰락hen신 골고루 있네.
뭘. 저택. 어, 저택, 저택 이십삼 단. 저택 가고 싶어요. 저택은 쉽겠지.
하지만 아무도 반응을 하지 않았다고 한다.
어, 저택 갑시다.